자, 반갑습니다. 맹돌프입니다. 어, 오늘 할 것은 바로 마지막 세 번째 날, 세 번째 S급, 크, 세 번째 S급을 뽑게 됐습니다. 어, 지금 일 회가 남았는데, 어, 이 일 회는, <clears throat> 이 남은 일 회는, 어, 권총전에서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권총전에서 채워보고 싶은데, 어, 빨리 끝나는, 빨리 끝나면은 더 좋은데, 바로 가보도록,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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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가자. 죽일 거야. 다 죽일 거라고. 다 죽, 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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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 아, 아프다. 애, 애 아프다. 애 아프다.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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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아, 씨, 러브샷. 아, 까비. 러브샷이라니. 아, 씨, 말도 안 돼. <clears throat> 가자. 돌진. 핫, 돌진. 헛, 돌진. 어, 어딜 감히, 어디 감히 오려고. 어딜 감히 오려고. 어디서 감히 뒤치를. 하, 뒤치엔 강한데 앞치 약하네. 아씨. <clears throat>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coughs> 음. 오케이. 바보같이 날 못 죽이는구나. 오케이, 러브샷. 에이, 러브샷. 이히. 러브샷이라니. 아씨. 가자. 바로 가자. 아씨. <coughs> 아, 이럴수가. 러브샷 실패라니. 또 러브샷 해볼랬는데.
어디서 감히 까불어 내 앞에서. 하하하. 어디서 까부느냐? 아야! 어디서 스나한테 내가 잘려? 와, 심각해. 와, 맹돌프 너 심각해. 왜 이렇게 심각해졌어, 맹돌프. 응? 너 왜 이렇게 심각해졌어 요즘? 이렇게 하면 한 명은 있겠지? 대기 까고 있겠지? 이렇게 하고 있으면 한 명 대기 까고 있을 거야. 올 거야 아마. 아씨, 저게 안 죽네. 그래도 이겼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휴, 더럽게 이기기 힘드네. <clears throat> 자, 바로 S급 뽑아보도록 하죠. 크, S급 바로 뽑겠습니다. 자, S급 봤나요? 하, 딱 완료. 딱 뜨죠? S급까지 받아냈습니다. 와우! 자, S급까지 받아내면서 일보 하나 더 얻었네요. <clears throat> S급과 S급, S급에다가 일보까지 주네요. 와, 이럴, 이럴 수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바로 제가 원하는 바로 무기를 뽑아보도록 하죠. 아, 씨, 이거, 이거를 끼고 있으면은 좋은 행운이 생긴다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무기 끼면은, D급을 낀다, 끼면은 좋은 행운이 생긴 거라고. 아, 씨, 과연, 과연, 과연 결과는 좋을 것인가. 블랙워터 가자. 채널, 채널은 바로 저기, 제 칠칠 갈게요. 칠칠 채널 가서, 바로, 와, 헛, 간다. 하나, 둘, 셋. 제발 일 보, 일 보부터, 일 보부터 일단은. 와우, 씨, 일 보에서 네드, C급. 크, 간다. 아, D급. 아, 씨, 불안하긴 한데, 어디 한번 기대는 안 하지만, 골드 떴으면 좋겠다. 골드. 쓰리, 투, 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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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아, 아, 이럴 수가. 석궁이라니, 석궁이라니, 석궁이라니. 아, 석궁, 석궁, 씨. 석궁이라니, 이럴 수가.
아, 석궁이라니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와, 석궁 씨 미쳤다. 석궁이 여기서 뜨냐. 와, 씨 미친. 아, 씨. 아, 레드 티알 좋겠다. 아, 내 인생 진짜 왜 이래. 아, 내 인생. 아, 내 인생 정말 불행하다. <clears throat> 바로 S급 받을게요. 바로 S급 딱 받아주고. 아, 어떻게 떠도 얘가 뜨냐. 와. 아, 씨, 저게 뜰 줄이야. 와, 미친. 아, 석궁이 떠버리네. 와, 씨. 괜찮아, 일단 상태야. 그래도 일단은 질겜, 난 질겜 유저기 때문에 한번 이거 들고 한번 파-, 플레이 해볼게요. 바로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석궁, 석궁을 들고 가도 뭐 그렇게 좋을 건 없을 건데, 아, 방금 그 저 지하철, 지하철 맵에서 좋을 것 같은데. 지하철 맵에서 잘 쓸 것. 신규 맵으로 바꾸잖아. 잠깐만. 아, 제발 나와라. 방 좀 나와라. 방 좀 나와라, 제발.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여기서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저기 중령, 중령 들어온 것 같은데? 중령 안 되는데 이러면? 아, 중령 아니구나. 다행이다. 아, 바이퍼라니, 이럴 수가. 그래도 카모 바이퍼네. 아, 씨, 짜증나. 더 짜증나. 잠깐, 왜 이렇게 더 짜증나지? 왜 이렇게 더 짜증이 날라 할까? 적이 없네요. 뭐지? 뭐지? 적은 있는데 적이 없다? 오케이! 두 방. <clears throat> 와, 카모 바이퍼가 이걸 두 방만 해? 와, 이걸. 와, 막, 아, 와, 심각한데. 아, 막. 오케이. 캐리. 캐리 해주고요. 아, 씨. 짜증나.
아, 죽었다. <coughs> 음, 그냥 권총될걸. 아씨. 어, 그래도, 그래도 삼 회 연속, 와, 다 석궁, 석, 그래도 주무기가 뜨네. 그래, S급 세 개 다 주무기가 떴었네요. 아, 씨. 어떻게 난 주무기, 주무기 저주받았지? 오케이. 캐리. 와우. 오케이, 캐리. 예스, 총알 나가는 거 보고 나갈게요, 바로. 이마 빨리 쏴주세요. 내가 나가대. 오케이, 뒤에 바로 보고, 뒤로 바로 봐주죠. 일단은 뒤로 바로 봐주고. 오케이. 오케이, 카모 바이퍼 너무 좋아. 와. 자, 바이퍼가 이렇게 좋아? 와, 미친. 바이퍼가 이렇게 좋다니. 나 몰랐지. 왜 이렇게, 와, 나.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동시에 처리해주죠, 일단은. 두 명 동시에 처리해주고, 일단은. 일단 헤드샷. 오케이, 헤드샷. 아, 죽었다. 이럴 수가. 아, 그래도, 그래도 바이퍼가 일단은 좋긴 좋네요. 일단 바이퍼가 일단 정확도에선. 와, 구 킬 이 대. 오케이. <coughs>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총이 일단 나쁘진 않은 것 같고. 그닥 좋, 좋다고 볼 수도 없죠, 일단은. 일단 총이 좋, 좋고 나쁘고를 일단 따지지 못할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그러니까. 어, 총이 일단은 위력이 칠십오에다가 정확도가 구십사라서 카모 세트하고 같이 쓰면은 뭔가 그래도 뭔가 그래도 그래도 정확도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래도 자, 어, 그래도 오늘은 오늘 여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S급을 오늘 카모 바이퍼로 얻었는데 이거를 분해할지 말지는, 어, 오늘, 오늘 생, 오늘 낮에 생방송에서 보도록, 보도록 하죠. 일단 투표를, 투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안녕. 바이.